약간 뭐 린다.
<laughs> 이게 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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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위험한 발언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스파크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에디터 신입니다.
네, 오늘은 영국 앤드루 왕세자의 프로포즈를 거절하고 중동의 부를 거머쥔 희대의 미녀라고 하긴 좀 뭐 저도 실제로 본 적은 없으니까 인싸 아만다라는 분인데 아만다 스테이블리라는 분이죠.
인싸죠, 인싸. 예. 네.
아만다 스테이블리가 어떤 여잔가요?
네네. 사실 역사가 굉장히 복잡해요.
어,
이 되게 중요한 인물이고 중동과 영국의 가교 역할을 이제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가장 최근에 나온 뉴스는 영국 프리미어리그 구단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PIF가 인수하려 한다는 뉴스가 나왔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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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그 딜을 실제로 메이킹한 사람이 이 아만다 스테블리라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실제로 자기 지분도 들어가요.
음, 네, 네,
자기 지분도 한 10% 들어갈 생각이고 이제 이 사우디 자금을 끌어오고 또 다른 영국의 billionaire 그 가문의 돈을 또 계속 다 같이 끌어오면서 딜을 만든 사람인데 이 건이 지금 비단 이 한 건이 아니라 이제 옛날로 역사를 이제 되돌아가서 우리가 잘 아는 만수르 형 있죠.
어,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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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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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맨체스터 시티를 인수할 때도 그때도 이 아만다가 이 딜을 만들었던 중동 자금줄과 엄청나게 강력한 커넥션을 지닌 그런 분이라고 할 수 있고 실제로 이 사람이 운영하는 이제 PCP 캐피탈이라는 사모펀드도 실제로도 이제 두바이에 근거를 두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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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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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이 되게 매력은 있는 사람인가 봐요. 앤드루 왕세자도 되게 약간 프로포즈를 했었고, 그리고 만수르 이런 형들도 주변에 얼마나 약간 이게 훌륭한 재원들이 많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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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분이 사실 막 이렇게 뭐 financial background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뭐 사업, 네, 원래 그리고 식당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사업하다가 시작을 했죠. 예. 예, 그래서 그 레스토랑 하다가 이제 중동 사람들이랑 많이 친해졌다고 하고, 이제 영국 사람이잖아요.
네, 음, 네,
그리고 영국에 워낙에 이제 중동 친구들이 많다 보니, 거기서 이제 그 일단 친해진 사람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앤드류 왕자가 그 예전에 그 중동이랑 이제 외교 관련된 일을 할 때, 그때 요르단 왕이었나를 이제 데리고 아만다가 운영하는 식당에 이제 갔다가 앤드류 왕자를 이제 알게 돼가지고, 그때부터 인연이 좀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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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음, 어,
그래서 좀 오랫동안 친하게 지내면서 이제 실제로 이제 데이트를 오랫동안 하고 이제 2003년에는 안드류 왕자가 아예 프로포즈를 했었죠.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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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때 이제 한 말이 아 나는 내 자유를 빼앗기기 싫다라고 하면서 너는 훌륭한 사람이지만 나는 자유를 찾아서 열심히 일을 하러 가겠다고 해서 중동에서 이제 계속해서 자기 사업을 이어 나갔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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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근데 가장 이제 중점적으로 한 일이 이런 식으로 이제 financier라고 하죠.
네.
중간에서 이제 자금 조달을 해오는 역할 아니면 그 자금을 운용하는 역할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되게 영화 같은 스토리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그냥 식당 주인 아주머니였는데, 그러니까 뭐 되게 뭐, 그러니까 뭐 학창 시절에 모델도 하셨다니까 되게 굉장한 미모의 소유자였겠죠.
네. <laughs> 네. 네네.
근데 식당 아주머니가 happen to be 중동 부자들이 자주 가는 그런 이제 뭐 마구간들이 있는 이제 Stable들이 있는 지역에서 식당을 하시다가 그들이랑 친해져서 정말 수천억대 딜을 브로커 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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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굉장히 뭐 유능한 사람인 것 같아요. 이게 뭐 지금은 이제 축구 관련해서만 예를 들었지만 이 하이라이트를 받게 된 계기는 2008년에 바클레이즈 은행이죠, 영국에.
네.
이 은행이 위기에 처해서 긴급 자금이 필요했었어요. 근데 바클레이즈에서 그 구제금융을 안 받겠다 선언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나라에서 주는 거 받으면 이제 간섭이 많아지니까 공적 자금 말고 이제 사모 시장에서 이제 투자자들을 모으는 와중에 그때 이제 나타나서 아만다가 그 아부다비랑 카타르에서 돈을 끌어와서 이 아부다비랑 카타르가 그때 돈을 많이 벌었어요, 실제로 이 바클레이즈에 투자를 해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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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모. 어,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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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네. 어, 어.
그래서 그런 딜을 성사시키면서 그때 딜 수수료로 이제 수백억을 받으면서 하이라이트를 받았던 이 기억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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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 아만다라는 사람이 왜 이렇게 스포츠 클럽 관련된 <laughs> 딜들을 많이 나오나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거는 이제 저의 추측이지만 아무래도 이제 운동선수가 되려고 뭐 승마도 했었고 오랫동안 하다가 다쳐서 그만뒀었는데요.
네. 음, 네네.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포츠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팬심이 있는 것 같고 어느 부분에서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매력 포인트가 됐는가 했을 때 뭐 기존 banker들과는 좀 다른 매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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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이제 파이낸스만 하던 사람이 이 중동 사람들한테 다가가는 거랑 이 사람은 뭐 사업도 해봤고 그다음 운동도 했었고 그다음에 실제로 모델도 했었고 키도 엄청 크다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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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특이한 프로파일의 사람이 이제 다가와서 자근자근하게 <laughs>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자기 입장에서 얘기를 해주면은 아무래도 신뢰가 더 많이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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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사실 그렇게 보면은 되게 make sense 할 수 있겠네요.
네,
어쨌든 그녀가 가지고 온 모든 딜들을 보면은 이렇게 대형 건들이고 당연히 이제 administrator나 뭐 이런 분들이 붙어가지고 볼 거 아니에요, 딜을.
네, 네. 그쵸, 그쵸.
딜을 다 볼 건데 그런 DD나 이런 거는 전문가들한테 맡기고 이분한테는 이제 뭐 오히려 좀 약간 감정적인 요소들이나 감성적인 요소들이 더 있지 않았나.
네, 네, 네. 근데 일단 딜 메이킹의 시작은 그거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차피 이 사람도 뛰어들 때는 이게 된다고 큰 그림은 잡고 시작을 했을 거고, 그럼 큰 그림이 되는 상황에서는 그 뒷단의 일은 어차피 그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예, 그 앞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중동에 나타났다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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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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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래서 그 사람이 지금 거의 한 15년 동안 이 막을 주름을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국내에도 이런 케이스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진짜 뭐 아만다 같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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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이런 숨겨진 딜 브로커는 굉장히 여기저기 있을 거예요. 근데 물론 이제 이런 사람들의 존재는 알려지지 않아서 <laughs> 저희가 알 일이 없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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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이 아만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에 이제 퍼블릭하게 자기가 행동을 하기도 하고 실제로도 지분을 취득을 하니까 자기 돈으로 뉴캐슬도 지분을 인수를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자기 돈으로 일부 지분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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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수면 위로 더 네, 잘 드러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만수르나 이런 분들이랑은 저는 되게 궁금한 게 어떤 식으로 이 사람들이 이제 뭐 이분이랑 막 사업적인 얘기를 오고 가게 됐는지가 되게 궁금해요.
네.
약간 이게 막 처음 그런 계기가 있었을 텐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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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사실 되게 모두의 궁금증입니다. 근데 일단은 안드류 왕자랑 오랫동안 이제 사귀면서 그때 고위 라인은 한 번씩 다 텄을 것 같고, 그 다음에도 뭐 요트 파티에 가면은 <laughs> 거기에 이제 만수르가 있고 뭐 마사요시 손이 있고 인도의 릴라이언스 그룹 회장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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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암바니 회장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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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암바니 회장님 있고 이렇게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파티하는데 이제 초대돼서 가고 이제 그런 식으로 아무래도 이제 한 번 신뢰를 받고 나면 이너 서클로 들어가서 계속 그 안에서 딜 메이킹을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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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뭐 사우디 PIF 펀드나 대규모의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직접 투자를 할 수 있는데도 결국에는 이제 이 사람을 통해서 할 정도로, 그러니까 직접 투자가 아니라 이 사람이 운영하는 이 PCP라는 그 회사 안에다가 돈을 넣어서 거기서 집행을 할 정도로 예, 꽤 신뢰를 많이 받고 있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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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 약간, 뭐, 린다킴 이런 건가요?
네. <laughs> 이게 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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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위험한 발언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이걸 잘라야 돼.
<laughs> 예.
이 아만다 같은 분을 보면서 사실 중동에는 그런 되게 브로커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gatekeeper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러니까 누군가를 만나려면은 항상 이런 영국 아주머니, 영국 아저씨 또는 이제 뭐 아시안들도 있을 수도 있고, 이게 되게 다른 나라에서는 되게 보기 힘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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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딜을 하려면 그냥 내가 바로 하고 말지.
그쵸.
근데 이제 유독 중동에서 이런 게 많은 거 아닐까요?
그쵸, 그쵸. 이제 그 부분은 스파크맨이 더 잘하실 것 같아요. 이제 두바이에서 이제 그런 분이랑 사업을 좀 <laughs> 진행하셨었으니 그 인싸가 되셨던 이 입장에서 그 사람들이 이제 이 스파크맨을 왜 믿은 것 같았는지, 어디서 신뢰를 얻었는지 그걸 한번 풀어주시면.
네, 네. 어, 네, 네, 네. 어, 어, 어. 사실 저는 이제 뭐 아만다 누님 같은 신뢰는 못 받았던 것 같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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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그래도 계열사 CEO를 하셨던 입장에서.
예, 기본적으로 이제 본인들이 무엇인가를 할 때 열심히 하시는 것에 대해서 큰 니즈가 없으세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정말 단순한 건데, 그러니까 전화를 픽업해서 누구한테 물어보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저한테 물어보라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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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심지어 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본인이 저한테 소개시켜준 분이에요.
네. 네, 네.
뭐 이제 이렇게 막, 뭐 장차관급 되시는 분인데 저한테 네가 전화해서 물어보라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본인이 하시는 게 더 빠를 텐데. <laughs> 아, 근데 기본적으로 그런 게 되게 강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이제 뭔가 자기가 서비스 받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되게 관계 중심적이라서 누군가에게 한번 신뢰를 주기 시작하면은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웬만해서 안 깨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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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분, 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이겠죠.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아만다 같은 경우에 그게 막 수백, 수천억인 거고.
네, 네. 뱅커라는 개념이 원래 그런 식으로 생긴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를 본질적으로, 그러니까 커다란 조직에서 하지는 않고 자기가 개인의 조직에서 하고 있지만 그런 일을 본질적으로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한국은 그런 개념에 대해서 아직 좀 박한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굉장히 가까운 것 같아요.
네, 네, 네,
굉장히 가까운 것 같아요. 저희가 봐도, 그러니까 뭔가 진짜 뭐 이렇게 뭐 딜을 쏘시면서 finder's fee 이런 것도 아까워하시고 어, 어,
네. 네. 그게 근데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이 중간에 브로커를 한다는 사람들이 정말로 value add를 하는 사람인 이제 확률이 확률이 좀 낮은 것 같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게 더 낮은 것 같아요.
낮으니까. 어, 어,
아무래도 당연히 이제 그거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value add를 많이 하는 것 같지 않은데 이걸 돈을 왜 줘야 되냐라는 거에 대해서도 의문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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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물론 이제 퀄리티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돈을 많이 벌어갈 수 있는 구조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팔고 싶은 사람이 진짜 팔 때까지 계속해서 그 조건과 가격과 모든 걸 협상을 해서 흔들어야 되고 사고 싶은 사람도 거기에 맞춰서 이제 장단을 맞춰야 되고 이 둘 간의 관계 플러스 각종 규제든 뭐든 모든 문제를 이제 해결을 해 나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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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래서 진짜로 제대로 일을 하는 이제 딜 브로커 아니면은 financier라고 하죠. 이런 사람들은 정말 이런 일을 다 하는 거고 진짜 파편화돼서 일부 서비스만 제공하는 사람들이 일단 대부분이다 보니 이 풀 서비스를 하는 사람에 대한 이 그 책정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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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씀 듣다 느낀 게 이런 brokerage 서비스나 이런 게 이제 한국에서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 게 반대로는 이걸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겠다.
네. 네. 네.
이게 사실은 부분적으로 서비스하면 value add가 굉장히 낮잖아, 이런 거는.
그쵸, 그쵸.
이걸 이제 A부터 Z까지 내가 다 해서 예를 들면 아, 바이어 쪽에서는 뭐 이만큼 주시면은 뉴캐슬 팔 수 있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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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셀러 쪽에서는 아, 이만큼 받으실 수 있어요까지 해서 땅땅땅 하기까지 만들어주면은 제일 베스트잖아요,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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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제 설득도 해야 되고, 이제 저 사람한테는 안 판다, 뭐 많은 것들을 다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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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는 하여튼 이, 정말 이제 banker라는 역할을 그 스스로 잘 하고 있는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만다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저 두바이를 다음에 또 갈 기회가 있으면 한번, 네, 어, 이번에 만약에 딜이 안 되면 소개받을 수 있을 것 같고, <laughs> 딜이 되셔서 더 높은 곳으로 가시면은 아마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한번 만나게 되면은 이거를 이제 정말 이제 follow-up을 한번 할게요.
네. <laughs> 소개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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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핸드폰으로 찍던.
네.
어, 어.
일정 잡히면은 같이 한번 가시죠. <laughs>
<laughs> 좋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또 이제 이렇게 엄청난 deal broker, financial broker인 아만다 스트레인블리, 스테이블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스트레이블리. 네.
앞으로도 이런 좀 특이한 인물들에 대한 인물 탐구도 저희가 자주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